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PKLOVE 유한영 목사입니다. 저희는 오늘 이제 또 조금드림 하러 나왔고요. 또 우리 함께 있는 분들 잠깐 소개해볼까요?
네, 예배팀 팀장 한아름입니다.
네, 기도 이 반 팀장 이나영입니다.
네, 오늘도 저희가 이제 어, 조금드림 하러 이제 갈 건데요. 여러분 또 오늘 하루 일정도 함께 잘 따라오시고 은혜롭고 행복한 시간 되게 여러분 또 기대하시며 영상 함께 봐주세요. 자, 출발합시다. 출발! 아, 자, 제가 기도하고 출발할까요, 그러면? 하나님, 어, 오늘 이렇게 이제 조금드림 사역하러 갑니다. 어, 이 모든 처음부터 끝까지의 상황들을 어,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오직 하나님이 높아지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특별히 오늘 방문하는 새 교회 가운데 주님 함께 하셔서 저희의 미약한 발걸음이 그곳에 계신 또 목사님 사모님들에겐 큰 위로와 힘이 되게 하시고 저희가 아니라 저희 안에 역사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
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. 광야 광야에 서 있네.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
저희가 그냥 왔고 또 이걸 헌금이라고 하면 자꾸 또 교회 일에만 쓰시니까 저희가 그래서 이거 아예 헌금이라고 표현 안 하고 조금 드림이라고 쓴 이유도 어 그냥, 그냥 목회하시면서 목사님 사모님들이 그냥 편하게 좀 하다못해 그냥 떨어진 구두라도 사 신으셔도 되고 정말 편안하게 쓰시라고 그동안 목회하시면서 주셨던 그 사랑과 기도와 은혜 때문에 저는 한국교회가 여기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
예.
그래서 그것을 저희가 조금이라도 갚아드리면, 아, 갚아드릴 수도 없겠지만 어쨌든 정말 그래서 이름이 조금 드림이에요.
음,
이 사역 이름이 조금밖에 드릴 수 없어서 그렇게 그냥 숭고한 마음으로, 네, 그래서 이렇게 조금 드림입니다.
예.
정말 얼마 되지 않아서 감사하고 드릴 때마다 다 이렇게 말씀하세요.
근데 예.
저희보다 어려운 교회 주세요. 저희보다 어려운 교회 주세요. 그런데
사실 어, 근데 봄에 이제 새싹 나오는 것처럼 싹이 나올 때 참 그 어, 희망, 어떤 생명의 기쁨, 생명의 아름다움, 그거 그걸 느끼면서 이제 그 근데 난 오늘 그 어, 여러분 오신 분들이 진짜 작은 교회, 가난한 교회, 목회자들이라고, 목회자 자녀들이라고, 그 출신들이라고 하니까 그게 가장 그, 그 봄에 돋아나는 새싹을 보는 것 같은 그런 그 기쁨이 정말 제가 참.
어, PKLOVE 이 아름다운 공동체를 통하여서 하나님 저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아, 서로의 아픔과 또 서로의 모든 어려움들을 공유하면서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깨닫고 또 이 귀한 은혜와 복을 흘려보내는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. 오늘 귀한 발걸음을 해주신 주의 귀한 우리 목사님과 우리 팀장님과 모든 이 PKLOVE 감당하고 계신 네 분의 귀한 사역자님들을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
아, 안녕하세요, 목사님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제가 PKLOVE 위원장입니다.
네.
아,
저희 예전에 사부 세미나 갔었는데 사장인가 첫
아, 네네. 아, 네네. 아, 예, 네. 네.
네, 혹시 아, 네, 계셨는데 이제 그 이제 선교를 하시려고 하세요.
네. 아, 이제 안 계시구나.
그래서 신학대학교는 졸업하셨고 이제 사모님이랑 같이 이제 아프리카 지역 중에서 한 곳을 정해서 선교로 이제 대학원 마치고 나가시려고 지금 계획 중이신데 선교를 갔다가 잠깐 처제 결혼식 때문에 잠깐 들어오셨어요.
네네네. 아, 네네네. 아,
그래서 어제 예배 같이 드렸고 또 유월 달에 또 나가세요.
음, 아, 그러시구나.
네, 그래서 지금.
네.
많은 목사님의 자녀들을 살리는 그러한 일들을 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께 친히 후원하여 주시기를 간절합니다. 많은 주의 종의 자녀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도와주십시오. 또한 섬기는 모든 이 사역 위에도 주님께 친히 붙잡아 주시옵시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